최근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아반티스에 대해 심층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시황부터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차근차근 정리해 드릴 텐데요. 보유자이거나 좀 더 디테일한 분석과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010-9959-6611로 문의 남겨주시면 개별적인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것보다 자신의 투자 성향과 상황에 맞는 분석이 훨씬 중요한 시점이죠. 현재 아반티스는 원화 마켓에서 2,700원대 후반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무려 90% 이상 급등하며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는데 불과 며칠 사이에 가격이 2배 가까이 뛴 셈이죠. 이런 급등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동시에 단기 차익 실현 압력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흐름에서는 상승세가 다소 꺾이며 소폭 조정이 나타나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거래량 역시 폭발적으로 늘어나 유동성이 빠르게 순환하고 있다는 점이 두드러집니다. 이는 단기적으로는 활발한 매매를 가능하게 하지만 동시에 변동성을 키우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이번 급등의 가장 큰 배경은 글로벌 주요 거래소들의 연쇄 상장 효과입니다. 해외에서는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 상장이 이어졌고 국내에서도 원화 마켓에 상장되면서 접근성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거래소 상장은 단순히 투자자 유입을 늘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프로젝트에 대한 일정 수준의 신뢰성을 시장에 전달하기 때문에 단기 랠리를 촉발하는 핵심 요인이 되었습니다. 상장이 겹치면서 아반티스는 단숨에 글로벌 투자자들의 레이더에 포착되었고 그 결과 이번 급등세가 나타난 것이죠. 또 다른 주목할 점은 아반티스의 독창적인 거래 구조입니다. 대부분의 거래소가 거래마다 일정 수수료를 부과하는 반면 아반티스는 수익이 발생한 포지션에만 수수료를 부과합니다. 손실 중인 포지션이나 아직 손익이 확정되지 않은 상태에선 수수료 부담이 사실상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트레이더 입장에서 매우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여기에 무기한 계약에서의 제로 수수료, 리베이트 제도, 그리고 시장 균형에 기여하는 참여자들에게 보상을 제공하는 구조까지 더해져 있습니다. 결국 트레이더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면서 단기 투자자뿐 아니라 중장기 사용자까지 끌어들이려는 전략이 담겨 있는 셈이죠. 프로젝트의 로드맵 역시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팀은 향후 레이어 2 체인을 도입해 확장성을 확보하고 단순히 암호화폐 자산에 그치지 않고 주식, 원자재 등 실물 자산과도 연계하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런 비전은 아반티스가 단순히 가상자산 거래소를 넘어서 보다 포괄적인 금융 플랫폼으로 확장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유동성 공급 모델을 다양화하고 파생상품 생태계를 확장하겠다는 계획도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요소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먼저 airdrop과 토큰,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에 풀릴 경우 매도 압력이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초기 참여자들이 무상으로 받은 물량을 시장에 내놓는다면 단기적인 하락세를 촉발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난제와 규제 문제도 리스크입니다. 레이어 2 확장이나 실물 자산 영위는 분명 매력적인 목표이지만 이를 구현하는 과정에서 보안 문제나 법적 규제에 부딪힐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수년간 비슷한 비전을 내세웠던 많은 프로젝트들이 이런 장벽에 막혀 성장을 이어가지 못한 사례가 적지 않다는 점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전망을 종합해보면 긍정과 부정 요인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긍정적으로는 글로벌 거래소 상장으로 인한 인지도 상승, 독창적인 수수료 모델, 그리고 장기 성장성을 뒷받침하는 로드맵이 있습니다. 부정적으로는 급등 이후 나타날 수 있는 조정, airdrop 매도 압력, 기술적 난제와 규제 리스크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모멘텀에 힘입어 추가 상승이 가능하지만 동시에 조정 위험이 크기 때문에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실제로 로드맵이 얼마나 충실히 이행되는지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아반티스는 현재 급등 이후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상승세가 이어질지 아니면 조정 국면에 들어설지가 갈림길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보유자는 수익 실현과 추가 보유의 균형을 잘 맞추는 전략이 필요하고 신규 진입을 고민하는 분들은 무리한 추격 매수를 경계하며 반드시 손절 라인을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투자 규모와 성향에 맞는 맞춤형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죠. 혹시 진입 타이밍, 손절 라인, 중장기와 단기 전략 차이에 대한 구체적인 가이드가 필요하다면 영상 상단의 번호 010-9959-6611로 문의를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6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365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1분 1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24시간, 주 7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5분 만에 10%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100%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30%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40% 매수, 여기서 50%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010-9959-6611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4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365일 급등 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1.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